예, 안녕하세요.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좋은 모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회복을 좀 진지하게 이제 하시게 되면 이제 좋은 모임을 이제 아마 좀 다니면 좋겠다, 아마 이런 생각들 아마 다들 하실 거예요. 그런데 좋은 모임은 어떤 모임을 말하냐? 좋은 모임은 좀 이런 모임을 말합니다. 좋은 모임은 보겠습니다. 예, 올바른 해결책 아래 회복의 열망을 가진 이들이 가이드라인을 지키며 꾸준히 모이는 모임이 좋은 모임입니다. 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올바른 해결책 아래 회복의 열망을 가진 이들이 가이드라인을 지키며 꾸준히 모이는 모임이 좋은 모임입니다. 예, 올바른 해결책이 먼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임이 사실 일단 모임을 가는 것 자체가 중요해요. 예, 그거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리 그지 같은 모임이더라도 음, 그냥 가는 것 자체로 이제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들 마음이 또 어떠냐면 이왕이면 또 좋은 모임에 가고 싶잖아요. 또 좋은 모임에 가야 좀 더 힘, 힘을 받는다고 이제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좋은 모임에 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좋은 모임을 찾아서 가는 게. 그런데 이제 그 중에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첫 번째는 올바른 해결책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 각각의 모임의 목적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지원그룹은 이제 감정을 이제 뭐 풀어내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있고, 교보 모임은 좋은 책, 또 익명의 모임은 또 트웰브 스텝을 또 잘 이제 밟는 정확한 트웰브 스텝, 어, 또 뭐 집단 상담은 어떤 상담의 원리 요런 게 있는데, 또 사상 모임은 또 사상에 대한 모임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또 올바른 해결책이 이제 필요하다는 겁니다. 올바른 해결책이. 올바른 해결책이 그런 이제 각각의 모임들은 해결책을 제시하거든요. 그래서 그 해결책이 올바른 해결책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아 이제 어쨌든 올바른 해결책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회복의 열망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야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모임에 그, 그 하는데, 모임을 하는데 제가 아는 형이 와서 좀 이렇게 온다고 해서 이제 같이 왔었는데, 어, 이 형이 이제 회복에 대한 열망이 있는 게 아닌 거죠. 그냥 온 거예요. 그냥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벙찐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벙찌고 좀 이제 애매모호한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뭐 자매나 형제한테 이제 관심이 있어서 이제 온 사람도 있고.
이제 그런 경우 이제 좋지 않죠. 그래서 회복의 열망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게 불이, 모닥불이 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거기서 한 다섯 명 모이면 한 열 명 분량의 불이 확 이렇게 타오르거든요. 그래야 어디서 힘을 받는 거죠. 그래서 회복의 열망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모임이 되게 중요하다. 그 사람이 뭐, 그 사람들이 좀 초라하고 뭐 학력이 낮고 좀 말이 어둔하고 어, 또 뭐 외모가 좀 부족해하는 거 그런 거 상관없어요. 진짜 중요한 건 그들이 회복하려고 내가 나아지고자 하는 열망이 정말 있느냐, 정말 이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가이드라인을 좀 지키는 그룹이 좀 더 나은 좋은 그룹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그 그룹에 갔는데 그룹에서 막 익명을 막 깨요. 막 크로스토크를 막 해요. 그리고 막, 음, 서로에 대해서 막 비난해요. 그리고 그 이제 그 안에서 막 이제 금전거래 같은 거 막 해요. 막 이런 일들이 막 생기게 되면 이제 모임이 산으로 가는 거죠. 모임이 폭망합니다. 폭망. 그래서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오십 명, 백 명 모이는 모임인데 가이드라인 잘 지켜지지 않아서 막 열 명 막 이렇게까지 떨어, 떨어지고 막 이렇게 거의 없어질 지경에 이르는 그런 모임들도 있어요. 그리고 실제 없어진 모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또 여기 너무 강박 가져서, 어, 이렇게 또 할 수 없어요. 왜냐 하면 또 불편해요. 왜냐하면 완벽한 모임은 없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불악, 불완전함이 있다라는 전제 위에 이제 가이드라인을 지켜야죠. 아, 지키는 모임, 모, 모임을 이렇게 바라봐야죠. 그런 모임을 찾아야죠. 근데 완벽한 모임을 찾겠다 그러면 지구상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 모임은. 대신 그래도 가이드라인을 지키려는 그런 의지를 가진 사람들, 뭐 이런 게 좀 필요하겠다라는 거죠. 네 번째는 꾸준히 모이는 모임이 좀 좋은 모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모임을 모이겠다 해서 들쑥날쑥하기가 좀, 그러니까 모임 모인다는 건 사실 꾸준히 모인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관록이 있는 모임들은 좀 꾸준히 모아, 모여왔기 때문에 이제 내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뭐 명절 때도 모이고, 그리고 어 뭐 그러거든요. 항상 모임을 지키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그래서 모임을 꾸준히 이렇게 모이, 모이는 모임들이 그 경험치가 많고 또 다양한 사람들을 도와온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또 모임을 이렇게 소중하게 여긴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꾸준히 모이는 모임이 내공이 있는 모임이다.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뭐 요런 모임, 좀 모임이 너무 안 맞다 싶으면 뭐 이렇게 그 좀 좋은 모임을 찾는 것도 중요한데 또, 또 이렇게 좀 제가 얘기하면 너무 백 퍼센트 좋은 모임만 찾으려고 해서 여기저기 메뚜기처럼 이렇게 뛰어다니는 사람들이 또 생겨가지고, 아, 저는 어느 정도 되면 이렇게 자신의 홈그룹을 정해서 쭉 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 이제 좋은 모임이 어떤 모임인가, 그러니까 요런 것들 부재시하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결책이 부재하다. 그러니까 그 그룹에 사람을 이렇게 낫게 하는 그런 해결책이 모-, 부족하고 그냥 열망만 가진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그리고 가이드라인을 열심히 지키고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모이는 거죠. 그 정기적으로. 이제 이런 그룹에 저도 한 삼 년 참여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해결책은 없는데 열망을 가지고 가이드라인을 지키면서 쭉 이렇게 가는 모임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냐면 처음엔 좋아요. 왜냐면 열망이 있으니까 타오르거든요. 근데 이게 한 일 년, 일 년도 못 가요. 일 년 한 팔, 구 개월 되면 식습니다. 했던 얘기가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 또 하는 얘기 같고, 또 내가 일 년 전에 봤던 사람 일 년 전에 그대로고, 이 년 전에 봤던 사람 이 년 전에 그대로고, 또 힘든 사람이 왔는데 그 사람 어떻게 가이드해야 될지 모르고 인도해야 될지 모르고 막 이렇게 되니까 모임이 이렇게 사-, 있는 사람들은 성장하지 않고 새로 오는 사람은 이렇게 붙지 않고, 아, 이런 일들이 생겨서 모임도 멤버도 성장하지 않는 일이 생겨요. 예, 그래서 동력이 떨어진다. 저는 뭐 좀 쉬운 말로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임을 계속하는 동력이 떨어진다. 예, 두 번째는 열망에 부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열망이. 그러니까, 어, 해결책은 있어요. 해결책은 있고 가이드라인도 있는데 참여하는 멤버들이 열망이 부족해요. 열망이 부족하고, 어, 그냥 이게 부족한 상태의 멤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럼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일단 그 정기적으로 참여하는 멤버들이 좀 부족해집니다. 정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그 좋은 모임들은 그래도 적어도 한 두세 명, 한두 명의 이상은 붙박이가 있어요. 붙박이 딱 모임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열망이 부족하면 이제 그런 사람도 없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모임이 굉장히 들쑥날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실 해결책을 본인들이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해결책을 알아볼 생각이나 그 해결책을 자신의 삶에 적용할 생각들을 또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열망이 부족할 때는 이게 어떤 불타오르는 것도 좀 줄어들어요. 그 서로 서로 좀 이렇게 피드백도 하고, 피드백이라기보다는 서로 이제 아, 격려도 하고 으쌰으쌰 하면서 이렇게 쭉 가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도 보다 하다 보니까 접착력이, 그 접착력이 좀 떨어지는 거죠. 서로 서로 끈끈함이. 그래서 열망이 부족해도 그 모임은 이제 그 뭐 열망이 부족할 경우에 그 모임은 들쑥날쑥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끈끈함이 떨어지게 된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 가이드라인이 부재할 때는 이제 이런 경우는 뭐냐면 해결책도 있고 열망도 있는데 가이드라인이 부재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모임이 이렇게 그 산으로 이렇게 깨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다툼하거나 다툼을 하거나 깨지거나 이렇게 되는 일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초창기에 그랬거든요. 초창기에 이제 익명의 모임들이 생겼을 때 가이드라인이 없으니까 막 별의별 일이 많이 생기면서 막 싸우고 막 다투고 막 이러면서 이제 본인들이 급하게 이제 열두 당 전통을 만든 거거든요. 이제 그런 가운데 급하게 만든 건 아니죠. 이제 어쨌든 열두 전통을 만들었고 이렇게 한 건데, 가이드라인이 부재하면 아 이제 모임에서 상처받는 사람들이 생기고 또 싸움이 생기고 어, 또 안정감이 떨어지더라 아, 라는 겁니다. 그래서 해결책을 가지고 열망을 가진 사람들이 가이드라인을 지키려고 하는 모임이 좋은 모임이다. 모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내면 사실 우리가 단일 모임이 없어요. 예, 대부분 다 뭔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늘 부족하다는 것에 대해서 부잔, 불안전하다는 것에 대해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기억을. 그래서 그 제일 뭐 좋은 모임은 뭐 자신이 이렇게 상황이, 상황이 허락되는 한에서 자신이 다니게 된 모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좋은 모임인데, 어, 일단 불안전하다는 것을 좀 이제 인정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모임 가서 불평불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모임에 가는 것 자체로 회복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래야 이제, 이제 꾸준히 자기라도 다닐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불안전하다는 것을 좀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 어, 그래서 완전한 모임을 찾으려면 어디에도 다니지 못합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그런 사람이 되면 돼요. 내가 해결책을 가지고, 내가 열망을 가지고, 어, 내가 가이드라인을 지키면서 모임에 참여하면 그 모임이 좋은 모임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다녔던 모임이 너무 약해서 이제 절제하고 회복하는 사람들이 너무 없어서 제가 후원자한테 물어봤던 적이 있었어요. 도대체 아, 이 그룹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후원자 그룹 멤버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단 한 명의 아, 제대로 선 사람이 생기면 그 그룹은 살아납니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말에 굉장히 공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가서 받기만 하고 뭔가 이제 그 불안전함에 대해서 불평만 하곤 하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안에서 이제 그, 아, 내가 정말 해결책을 가지고 내가 열망을 가지고 아, 내가 이제 그 가이드라인을 지키면서 어, 모임의 자리를 지켜야겠다라고 하면, 또 그렇게 해나가면 어, 이제 그 모임이 좋은 모임이 되는 거죠. 그 모임은 좋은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객원이 되지 말고 또 주인공이 되라. 아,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예, 또 여러분이 속한, 어, 곳을 또 좋은 모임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또 좋은 모임을 만나셔서 여러분의 회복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